날아가는 게 보여?
네, 찍었어요.
자, 지금 찍고 있어?
네.
지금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저 앞에 웬 흉가가 하나 보여요. 그래서 흉가까지 한번 날아간 다음에 그 안에 한번 들어가서 흉가를 체험하고 다시 돌아오는 <laughs> 컨텐츠입니다. 이거 뭐 갑자기 뭐 결정난 거고요. 지금 저희로부터 한 삼백삼십 미터 떨어져 있고 삼백오십, 한 사백 미터 떨어져 있네. 오, 이제 보입니다. 자, 정면에 보이고 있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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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흉가 맞습니다. 노멀 모드로 바꾸고, 자, 창문이 뚫려 있습니다. 오, 무서워, 무서워. 나 닭살 돋았어. 헉, 이 집에 들어갈 수 있을까? 오, 오, 지금 제 앞에 들어왔어요. 저 있고, 오, 거미줄을 지나서 창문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오, 완전 무서워. 들어왔어요. 오, 닭살 돋아. 완전 흉가 맞아. 완전 흉가입니다. 헉, 지금 흉가로 들어가서, 오, 대박. 야, 이거 장난 아니야. 나 지금 닭살 엄청 돋았어. 오, 엄청납니다. 오, 오, 뭐야 이거. 옷이 걸려있어. 옷이 걸려있고요. 바라볼게요. 우리가 저쪽에서 날아왔습니다. 그 다음에 천정을 보면은 지붕은 저렇게 뚫려있고, 오, 대박, 대박. 자, 옆방으로 또 지나가겠습니다. 이거 진짜 완전 공포. 야, 이거 밤에 찍어야 돼. 야, 여기 후레쉬 켜고 밤에 찍어야 돼. 대박, 대박. 오! 뭐야. 오. 이거 뭐야. 야, 이거 대박이다. 찍고 있어?
네.
이 틈틈 들어갈 수 있을 것인가? 통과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책상이 보이고, 대박. 오, 계단이 있네. 나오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한 사, 한 오십 년 된 집 같아. 대박. 자, 이번에 옆방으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오! 오! 좋습니다. 거미줄을 통과해서 나오겠습니다. 자, 돌아오겠습니다. 오! 살았어요. 돌아오겠습니다. 이제 매뉴얼 모드로, 자, 매뉴얼 전환 해서 낚시하시는 분들한테 갔다가 낚시하는 분들 한번 보여드리고, 야, 이거 컨텐츠 죽인다.
<laughs>
<laughs> 되게 괜찮아. 야, 너도 한번 해봐야 돼. 오! 야, 진짜 이거 흉가 체험 시네마틱 촬영을 동시에 한 거는 이건 처음인 것 같은데?
보고 있나요?
보고 있습니다. 컨텐츠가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